요즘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일어날 수 있는 빙판길 사고 시 내가 누구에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빙판으로 인한 도로에서의 교통사고와 인도에서의 미끄럼 사고, 그리고 아파트 안에서 벌어진 사고 등을 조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형 소장, 김 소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생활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평생 공짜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빙판길 사고입니다. 먼저 도로의 결빙으로 교통사고가 난 사람이 정부에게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아낸 이야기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충북 소재 한 지방 도로를 지나던 A씨는 결빙 구간에서 미끄러져 중앙선을 침범했고 마침 맞은편에서 달려오던 레미콘 차량과 정면으로 부딪혀 뇌출혈과 광대뼈, 오른쪽 손목뼈가 골절되는 중상을 당했습니다. A씨는 사고 발생 지역이 상습 결빙 구간이었고 예전에도 이 도로를 지나면서 면사무소에 정비를 요청한 적이 있었으나 정부가 이 도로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사고가 났다면서 피해액 삼억 삼천구백만 원을 배상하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부는 정부가 해당 구간의 결빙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음에도 배수시설 정비와 제설제 살포 등 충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설명하면서 다만 A씨가 결빙 주의 표지판이 있음에도 속도를 충분히 줄이지 않은 점 등을 감안하여 정부 책임을 오십 퍼센트로 보고 일억 오천팔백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번에는 도로가 아닌 인도에서의 사고를 한번 볼까요? B씨는 만두 가게에서 만두를 사 나오다가 가게 앞 인도에 생긴 빙판에 미끄러져 전치 십 주의 부상을 당했습니다. B씨는 만두 가게 주인이 인도에 물을 흘려보내 빙판이 생기게 했으며 이를 제거하지도 않아서 사고가 났다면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재판부는 만두 가게 주인이 빙판길 생성의 원인이 되는 물을 인도로 흘려보냈고 형성된 빙판길을 제거하지 않은 과실이 있다며 보험사와 연대해서 이천육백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에는 아파트 단지 내 인도에서 미끄러짐 사고를 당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천십칠 년 판례를 소개하면 아파트 입주민 C씨가 본인이 사는 백일 동 앞 출입문 부근 인도에서 미끄러져 허리를 심하게 다쳤습니다. 이날은 전국에 눈과 비가 온 날로 전날 오후부터 눈발이 날리는 날씨였습니다. 사고 당시 같은 백일 동 앞 인도에 살얼음이 얼어 다른 아파트 입주민 한 명이 빙판에 넘어져 타박상을 입었고 그 후 약 한 시간 뒤에 C씨가 또 넘어진 것이었습니다. 사고 장소에는 빙판길 주의 표지판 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고 제설이나 재빙 작업도 없었습니다. 재판부는 동절기 공동주택관리 주체는 강설이나 결빙 등에 따른 위험성에 대비해 사회통념상 일반적인 안전성을 갖춰야 한다면서 사고 당시 백일 동 앞 인도에 살얼음이 얼어 다른 입주민이 넘어져 타박상을 입은 후에 한 시간 가까이 경과했음에도 불구하고 경비원이나 시설직 직원이 순찰을 게을리해서 결빙이 되었다는 사실 자체도 발견하지 못했다. 따라서 아파트 관리업체가 사고 현장에 미끄럼 주의 표지판을 설치하거나 제설제를 뿌리는 등 관리를 하지 않았다면서 업체와 관리소장이 공동해 오천칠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날씨의 급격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관리 업무를 하지 않았다는 판결입니다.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로 전북 익산에 사는 D씨가 단지 내 도로에서 넘어졌다며 이 아파트 대표회의와 관리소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D씨의 주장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오전 열 시경 아파트 공용 부분인 도로에서 넘어져 응급실로 옮겨졌고 다음날 골절 수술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D씨는 도로의 패인 부분에 물이 고여 빙판이 만들어졌고 그 위에 눈이 살짝 덮여 있어서 미끄러져 넘어졌다고 주장하면서 관리소장이 아파트 공용 부분의 유지 보수 및 안전관리를 할 의무가 있음에도 빙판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이 사고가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 또한 관리업체를 선정하고 그 업무를 감독할 의무가 있음에도 도로에 빙판이 생기는 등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고 이를 해결하도록 지시 감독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했다면서 사고로 인한 손해 사천이백만 원과 치료비 칠백구십만 원, 정신적 고통으로 인한 위자료 삼천만 원 중 자신의 과실 사십 퍼센트를 뺀 손해배상금 사천팔백만 원을 지급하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부는 판단에 앞서 강설 및 결빙은 자연현상으로 예측하기 어렵고 통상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 일시에 나타났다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소멸되는 경우가 많다면서 동절기 공동주택 관리에 대한 유지 보수 및 안전관리를 완전 무결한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 다만 관리 주체에게 부과되는 안전관리 의무의 정도는 사회 통념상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정도의 것으로 시설을 이용한 사람이 상식적이고 질서 있게 이용하는 정도의 상대적 안정성을 갖추어야 한다는 대법원 판례를 인용했습니다. 그러면서 도로의 패인 부분에 빙판이 있어서 사고가 발생했다는 D씨의 주장에 대해서 이 사건이 발생한 십이월 십육일 및 그 이전 삼 일 동안 이 아파트 단지에 비 또는 눈이 내리지 않았다고 지적하면서 당시 D씨를 구조한 일일구 구조대원이 빙판이 형성되었는지 유무를 기억할 수 없다는 답변을 참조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강설 및 결빙은 자연현상으로 위험성의 정도나 그 시기를 예측하기 어렵다. 대표회의와 관리소장은 아파트의 모든 공용 부분에 대해 항상 완전 무결한 상태를 유지할 정도의 안정성을 요구할 수는 없는 점 등을 고려해 관리 소홀로 도로에 빙판이 형성되었고 그로 인해 이 사고가 발생한 것이라는 원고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 따라서 대표회의와 관리소장의 주의 의무 위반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고 판시하면서 배상 책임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건을 돌이켜 볼 때 대표회의와 관리소장은 눈비가 올 경우 통상적인 순찰을 하고 사고 방지를 위한 안전표지판 등 시설물을 설치하고 제설제 또는 제설 작업을 했다면 자연현상으로 인한 사고를 책임질 필요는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다만 정상적인 업무를 했을 때에 책임이 없어진다는 것이지 순찰과 관리를 하지 않아 입주민이 사고를 당했다면 당연히 물어줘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조금 해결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요 밑에 구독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